오늘 말씀의 제목은 반석에 집을 짓는 법, 마태복음입니다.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보훈 선포하시고 이제, 어, 모든 사람이 복받는 팔 번 선포하시고 또 동시에 이제 빛과 소금 되시가시고 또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말씀은 거의 그, 어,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그런 종결 부분입니다. 그래서 말씀 다 중요하지만 마지막 부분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어, 나의 주로 삼고 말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아니오시다 라고 말씀드린 것이죠. 옛날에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주여 주여 했다가 그 사람이 결국, 어, 이스라엘 사람을 복비로 또, 어, 자기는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주여 주여 한 자가 다 복받는 것은 아니죠. 또 우리는 아론을 생각합니다. 아론은 그 황소를, 어, 세우고 금으로 만들어 놓고 옛날 이집트의 그 화려한 황소의, 어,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모세가 산에 올라간 다음에 사십 일 동안 그들이 방황하지 않고 황소신을 섬기자 이렇게 했던 것이죠. 이 황소라는 것은 세상 사람이 섬기던, 즉 애굽에서 섬기던 그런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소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하고 거기에 거룩한 그런 것을, 어, 제단 삼고 황소를 추앙하기 시작합니다. 즉 세상의 사람이 세상 신이 그리운 것이죠. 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기 싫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황소가 여러분 주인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제 많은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라는 것을 선포하시면서 그 메시아를 믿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주님, 진정한 주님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주님을 선포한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반석에 세운 그런, 어, 집이, 어, 오래가고 튼튼하고 무너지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모래에 성을 짓는 것은 어리석다고 말씀하시면서 비가 오고 창수하면 쓰러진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짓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법입니다. 그래서 건축업자들은 이 건물 지을 때, 특히 큰 건물 지을 때 밑에 바위가 날 때까지 판단합니다. 바위가 나면 거기다가 이제, 어, 주추도 놓고, 어, 건축 시작하죠.
바위가 안 나면 커다란 그런 전봇대만 콘크리트를 꽝꽝 박아서 거기다가 어, 주초를 놓고 시작하죠. 그래서 반석에 세운 집이 여러분 세워지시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반석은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반석과 같은 믿음을 주시고, 또 반석이라는 것은 모세 시대에 보면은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생수를 하고 많은 사람이 마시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반석, 우리 예수님이시죠. 다윗은 고백하기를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라고 했고, 또 나의 요새시라고 했고, 나의 피할 바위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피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도피처, 그것이 바로 우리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세상 살면서 이렇게 많은 그런 잘못하기 쉬운데요. 입으로만 이렇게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한 자야 들어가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그러한 인격, 믿음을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어, 그리스도로 살 것을 오늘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사 절에 보면 너희는 어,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지다, 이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하시면서 사람들이 말로만 성전 찾는 것을 싫어하셨어요. 진정한 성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세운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참 성전이 누구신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귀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십니다. 성전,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성전, 그것은 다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 성전, 그것은 우리에게 다시 희망과 꿈을 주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모래성에 쌓지 않고 반석에 쌓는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 정말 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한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기를 주여 주여 우리가 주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니까 하리니. 그래서 예수님이 영을 받지 않고서도 많은 권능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어, 시몬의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사도행전에 보면 많은 어, 권능을 행하고 예수님 세상인 것처럼 행동했지만 거짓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주님만 어, 따라가서 정말 참 어, 기적을 베풀 수 있는 베드로 시몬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가짜 시몬이 아닌 베드로 시몬으로 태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참 그리스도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인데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그리스도 메시아를 바라봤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폐악한 것이나 나쁜 것이 있으면 우리는 이방신을 위해서 또 세상신을 위해서 일하기 쉽습니다. 자기가 행동한 것이 내가 세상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이방신을 위한 것이냐 잘 판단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면 우리가 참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 이방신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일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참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 주님 말씀을 잘 듣는 그런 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반석에 집을 짓는 법인데 이 반석이라는 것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반석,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불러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라 하셨는데요. 이 반석을 그리스도라고 해석한 사람이 많이 있고 어떤 사람은 베드로와 그 돌이 어, 바위라 이렇게 해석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반석 그 자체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반석과 같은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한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아멘. 반석에 집을 지으면 지혜로운 사람인데요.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석에 집을 짓는 사람은 이게 흔들리지 않고 비가 와도 괜찮습니다. 풍파와도 괜찮습니다. 창수와도 괜찮습니다. 아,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어, 놀라운 그런 어, 옹벽과 같은 집을 짓기를 예수님 터 위에 짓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 위험이 왔을 때 그걸 미리 방어해야 되는데요. 그러한 삶이 되기를 바라는데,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듣지 않은 사람은 복을 못 받는 것이죠. 그 듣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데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어, 듣는 사람이 복을 받고 보는 자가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신데요. 예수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잘 듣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잘 듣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길 바랍니다.
그것이 복이죠. 예수 말씀을 잘 듣기 바랍니다. 그것이 복이죠. 이제 여러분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그런 놀라운 삶이 매일매일 일신 오일신 매일매일 좋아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듣지 않은 사람은 이 희망이 없습니다. 듣지 않은 사람은 비가 나서 창수 나서 이제 모래성의 성이라 다 쓰러지기 쉽습니다. 다 그러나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 희망이십니다. 우리 희망이자 아, 꿈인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실 때 우리 희망을 차지할 수 있다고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는 아, 우리의 희망을 새롭게 두고서 이제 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승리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그 영혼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인도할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일생이 빛나가시를 간절히 바라는 것인데요. 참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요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이것을 알고 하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의 메시아를 의지해서 우리가 행동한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어떻게 하면 반석에 집을 지을 수 있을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자유롭게 하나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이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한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한 일에 복을 받는다. 즉 우리는 어, 행하는 자라, 행동의 인격자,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말씀에 의지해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반석에 집을 짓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교회는 반석에 지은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반석의 교회, 그 교회 위에서 여러분 삶이 계속되기를, 또 아름다운 생활, 아름다운 생활이 유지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죄가 회개하고 또 새롭게 되는 것을, 새로운 나를 아, 발견하시기를, 자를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 성령 여러분과 함께함을 믿습니다. 성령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하고 힘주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새로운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제 이 샌드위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향한 그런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삶이 이제 그 어, 세상의 속박에 벗어나서 거룩한 주님의 아, 행렬에 내가 더욱더 좋아지고 거룩한 삶으로 성화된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셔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때문에 가능하시고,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도 인도하시는 성령을 보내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여러분 삶을 새롭게 인도해 주시는 우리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초대하십시오. 그분은 밝은 길로, 새로운 희망을 여러분에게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세상의 그 황소의 모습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금으로 치장한 황소를 버렸을 때 여러분 이제 놀라운 삶을 그리스도께 바치고 드렸을 때 내가 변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황소를 통해서 그들이 어, 무엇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황소 같은 그러한 그, 어, 주술에 빠지 마시고 메시아 그리스도 영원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바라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의 빛으로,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세상의 빛은 이제 영원히 꺼지지 않고 여러분 삶을 아름답게 천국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 빛이 여러분 삶을 더욱더 강하게 하고 더욱더 승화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래서 이, 어, 반석에 집을 짓기 원하는 여러분, 그 반석이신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분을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영접했을 때 여러분 반석에 집을 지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둥도 짓고 이제, 어, 목재도 놓고 또 필요한, 아, 데코레이션도 하고 또 색칠, 색칠도 하고 그래서 아름다운 영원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찬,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왜 이 세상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를 욕하고 있, 있습니까? 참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그런 하늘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부패를 개혁하고 또, 어, 삶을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위선적인 삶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향한 그런 나의 사랑을 바치고 이 세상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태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직하시면 이십일 장 삼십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세리와 창녀들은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진실한 예수를 찾기에 그런 것이 더 진실하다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에 빠졌을 때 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정말 참, 어, 새로운 삶으로 태어나기를 우리가 각고의 인내를, 어, 기르주시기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삼 절을 보면 내가 사람이 방언과 천사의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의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것도 아니라. 그래서 참 사랑 가진 우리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우리 삶을 새롭게 하나님께 드리며 놀라운 그런 반석의 집을 짓는 그런 창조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아, 반석이 짓는 법이 있던 것은 아, 고린도서 삼 장 십 절이면 능히 다른 터에 앉아둘 자가 없나니 이는 어, 곧 그리스도 예수라. 그러니까 우리 이 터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반석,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 통해서 새로운 여러분이 어, 둥지를 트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 절이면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고 기초를 삼았느니라 이것을 믿으라. 이것을 거친 자는 고난당한다 하셨는데요. 이사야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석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지표를 인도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분은 반석이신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분 품 안에 안겨서 새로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듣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분을 더욱더 바라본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예를 든다면 베드로는 그 반석에 지은 놀라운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만났을 때 주변에 가이사랴 있고 구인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에 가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정말 베드로다운 고백했습니다. 베드로는 돌에, 돌이란 뜻이죠. 바위란 뜻이죠. 정말 베드로다운 그런 아름다운 고백을 했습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는 이 세상을 전복시키는 그런 강한 믿음의 소유자로서 태어난 것입니다. 그 베드로 사도는 반석 위에 자기 집을 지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수제자로서 복음 선포에 앞장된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반석에 지은 그러한 아름다운 사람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요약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반석 위에 집을 아름답게 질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도 이제 마지막 부분 말씀이 반석 위에 집을 짓고 그냥 주여 주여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행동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행동하는 양심, 행동하는 인격이 그런 삶이 충만하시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정말 어, 새로운 천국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모습이 어떤 건가를 보여주셨습니다. 보여주시면서 그분은 이제 어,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는 행동으로 기도하셨고 행동으로 십자가에 오르셨고 행동으로 죽임을 맞이하시고 또 전격적으로 그분은 죽으시고 부활을 해서 하늘나라에 올라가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 믿음을 고백하고 그것을 사실 인정할 수 있으면 여러분 놀라운 반석 짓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을 다시 한번 찾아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이제 아, 좀 있으면 이제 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또 새해가 다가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반석의 삶이 있기를, 또 이 전환점을 맞이하여 새로운 반석에 든 그런 둥지를 튼 아름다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오늘 두 가지로 구별할 수 있는데요. 듣는 자가 있고 듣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듣고 실천하는 자가 있고 듣지 않고 버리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시기를 이 말씀 들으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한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듣지 않은 자는 어떻게 되죠? 모래성처럼 쓰러져서 물에 흘려 떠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어, 새로운 좋은, 어, 터를 쌓아야 되는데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제 참된 생명을 얻고 이제 복을 쌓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다시 한번, 어, 나의 빛으로, 나의 생명으로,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기를 간절히 바라는데요. 이제, 어, 우리 눈으로서 보고 또 귀로 들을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어, 여러분을, 어, 변화된 그런 제자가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 변화된 그런 행동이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변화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시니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한, 어, 놀라운 삶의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반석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